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또 이 시간에 들어오셨던 분은 돈을 벌고 싶은 열정이 있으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 혼자 들어오시는 게 돈을 버는 게 아니죠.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에, 공부하자, 공부하자 해서 들어오게 만들어야 되는 것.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하나는 마음에 대한 효과, 하나는 음, 그 공부하는 효과. 이 두 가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만 들어오시면 여러분만, 여러분 그 시험 보실 거 아니잖아요. 박사학위 딸 거 아니시잖아요. 어차피 여러분은 함께하는 사람하고 돈을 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 아홉 시에 화요일 날, 목요일 날, 일요일 날 들어와라 라고 하시면서 함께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는 것들이 필요하실 겁니다. 자, 오늘 공유화면 보면서, 공유화면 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음, 오늘은 신상품이 나왔죠. 신상품이. 그래서 신상품 어, 중심으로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여러분 이 장표는 늘 가지고 다니시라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어, 여러분은 네 가지 박사가 되셔야 되죠. 너 건강해지고 싶어? 어, 돈 절약하고 싶어? 돈 벌고 싶어? 평생 일자리 갖고 싶어? 어, 여러분 사람들이 다 바라는 거예요. 어, 진짜 건강해지고 싶고, 돈을 절약하고 싶고, 돈을 벌고 싶고, 평생 일자리를 갖고 싶고. 그런데 없지요. 없어요, 여러분. 어, 건강하지 못합니다. 건강한데 돈이 없습니다. 돈은 있는데 건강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건강도 하고 돈도 벌고 그다음에 여러분 일자리가 있어야 돼요. 일자리 없는 게 제일 서러운 거예요. 어, 물론 돈이 없어도 돈이 없어서 일자리도 없겠지만 돈이 많아도 일자리가 없잖아요. 그것처럼 별 그 힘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걸 하셔야 되냐면 진짜 건강하게 만들자. 그다음에 돈을 아껴주자. 그다음에 돈을 벌게 해주자. 그다음에 일자리를 갖게 하자. 여러분, 어, 저랑 같이 일하시면서 제가 음, 잘 사는 비법 하나 드렸죠. 이걸 팔려고 하면 절대 안 팔립니다. 그런데 이걸 가지고 돈 벌어 하면 돈을 얼마든지 벌 수 있죠. 야, 이제 가짜 말고 진짜 건강하자. 가짜 말고 진짜 건강. 내가 일 인당 일억씩 아껴줄게. 오늘도 나올 겁니다, 여러분. 일 인당 일억씩 아껴주는 구체적인 방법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했더니 여러분 돈을 버는 거예요. 여러분 남한테 좋은 일을 해야지 돈을 버는 것이지 남한테 사기치면 돈을 못 벌어요. 돈을 버는 건 너무 간단해요. 남이 내가 좋다고 생각했을 때 돈을 지불하는 거예요. 어, 노래 잘 부르는 사람한테 우리가 돈을 지불하잖아요. 물건을 사고 싶은 사람 내가 지- 돈을 지불하잖아요. 남이 잘 되게 해주는 것이 돈을 버는 겁니다. 남이 잘 되게 해주는 것이 없어요, 여러분. 또 남이 잘 되게 해주는 것은 여러분은 어려워요. 저나 여러분은. 우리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건강하게 해주는 겁니다. 건강하게 해주는 것. 건강하게 해주면서 돈을 아껴주는 거 이게 제일 잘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모르니까 아, 제가 함께 해드리고 여러분도 알고 난 다음에 함께 해드리고 이런 게 이제 돈 버는 거죠. 그래서 이제 평생 일자리를 여러분 가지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항상 한 장으로 요약하라고 그러죠. 한 장으로. 질병장사를 없애자. 너무 비싸게 팝니다. 오늘도 신제품이 나왔는데 너무 비싸게 팝니다. 그래서 이 질병장사를, 나쁜 것을 비싸게 파는 사람들, 좋은 것을 비싸게 파는 사람들, 이 우리 주변 없애자, 돈을 절약하게 하자. 요게 우리 큰 사업 큰 틀이죠. 여러분이 이런 기술을 배우면 어, 너무 쉽죠, 세상이. 야, 질병장사 없애고 우리 돈 절약해 줄게. 예, 근데 사람들은 걱정하니까 투자 안 하게 해줄게. 아, 너 지인 없어도 해. 여러분, 요즘에 제가 제일 재밌게 생각한, 생각하는 게 뭐냐면 막 여기저기서 전화가 와요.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 와요. 오늘도 부산에서 어, 굉장한 분이 전화 왔어요. 아침에 운동을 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어, 틱톡 보고 전화 왔대요. 틱톡 보고. 어, 저하고 오늘 굉장히 많은 시간 얘기하고 부산에 좀 내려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아무튼 투자도 안 하고 어, 돈 지인이 없어도 된다는 것을 여러분 강조하십시오. 그리고 처음엔 여러분 일을 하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일하시고 나중에는 누군가 통해서 돈을 벌고, 이때 오는 게 스핀, 평생 일자리. 요 장표를 여러분 항상 머릿속에 염두하십시오. 어, 질병장사를 없애자, 돈을 아끼자, 어, 투자 안 해도 된다, 지인 없어도 된다, 돈 벌자, 나중엔 저절로 벌자, 아, 그래서 평생 일자리를 되자. 그럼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질병장사를 없애자, 돈을 절약하자, 투자 없이 하자, 지인 없어도 된다, 처음엔 열심히 일해서 돈 벌자, 나중엔 시스템으로 돈 벌자, 이걸 평생 일자리로 만들자. 아, 요게 여러분하고 저하고 해야 될 큰 조감도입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알아야지, 알아야지, 그 다음에 무슨 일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장표를 꼭 여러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요거, 어, 제 전화번호 안 넣었잖아요. 여러분, 틱톡에 그대로 한번 주시고 이거 한번 보십시오. 저, 우리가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발 이것 좀 사줘. 이 말하지 마세요. 팔리지도 않고 오히려 사람을 밀어냅니다. 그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걸로 돈 좀 벌어봐. 그 순간 사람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뭐? 그게 뭔데? 그 한마디로 대화가 시작됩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상대가 먼저 물어옵니다. 그 다음은요? 열 명 중 다섯 명은 그냥 삽니다. 그리고 그중 욕심 있는 두 명은 당신과 함께 사업을 시작합니다. 판매 말고 기회를 말하세요. 강요 말고 제안을 하세요. 이걸로 돈 좀 벌어봐. 이 말 한마디면 됩니다. 오늘부터 열 명에게 말해보세요. 매일 열 명, 한 달이면 삼백 명. 그중 세 명은 당신과 팀이 됩니다. 이 말로 조직이 자랍니다.
이걸로 돈 좀 벌어봐. 이 한 문장이 당신의 평생 수익을 만듭니다. 비밀 중에 비밀입니다. 이거 아는 당신은 이제 평생 부자로 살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 제가 많은 사람을 성공시켰는데 성공시킨 비결이 바로 이겁니다. 저는 한 번도 뭘 팔아본 적이 없습니다. 아, 이걸로 돈 좀 벌어봐. 그러면 사람들이 뭔데? 라고 물어봐요. 뭔데? 라고 물어보면 얘기를 쫙 하면 됩니다. 그러면 절반은 아이, 나 못해. 그냥 나 사 먹을게. 나 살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중에 절반은 어, 뭐야. 나도 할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판매와 조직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거예요. 이걸로 돈 좀 벌어봐. 이걸로 돈 좀 벌어봐. 이겁니다. 여러분은 어, 이것을 막 사람들한테 그냥 보내주세요. 나는 판매하라고 말 안 해. 이걸로 돈 좀 벌어봐. 아, 여러분 이 한마디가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겁니다. 그럼 틱톡에 다 있으니까 틱톡으로 여러분 많은 사람한테 전달하십시오. 나는 너한테 팔지 않아. 너는 나한테 돈 벌 기회를 줘. 기회를 줘.